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생리학교실 이민구 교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재활연구 국제심포지움에 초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번 심포지움에서 뇌성마비 장애아동을 위한 온라인, 오프라인, 하이브리드 재활운동이란 주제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삼 년간 뇌성마비 장애아동을 위한 재활운동을 만들고 보급하는 활동과 임상연구를 해왔습니다. 또 현재는 국립재활원의 재활운동 장비와 운동 프로그램 개발에 대한 연구 과제를 맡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 결과와 경험이 재활운동을 연구하시는 분들과 장애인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뇌성마비와 재활운동에 대한 연구 배경을 설명하고 저희가 하고자 하는 뇌성마비 장애아동을 위한 재활체육이 무엇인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뇌성마비란 뇌신경 조직의 문제로 출생 이후 사지 또는 전신의 움직임이 힘든 건강 상태를 말합니다. 이런 문제는 임신 중 태아의 뇌의 발달이 부적절했거나 또는 출산의 과정에서 뇌 손상을 받아 발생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뇌신경 중 어느 부위의 문제냐에 따라 다양한 증상이 나옵니다. 가장 흔하게 골격근육의 협응의 문제, 사지의 경직 또는 저긴장 등의 형태로 나타나고 시력과 청력의 문제, 지적장애, 뇌전증 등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한국에서는 뇌성마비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것을 꺼리며 좀 더 큰 범주의 용어인 뇌병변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학령기 아동의 경우 마비의 증상을 보이는 대부분은 뇌성마비에 기인합니다. 대한소아재활발달의학회에서 한국의 뇌성마비의 실태를 분석하여 이천십칠 년도에 발표하였습니다. 연구팀은 이천구 년부터 이십일 개월 동안 전국적으로 등록된 약 천 명의 뇌성마비 아동에 대해 분석했습니다. 뇌성마비의 발생 원인으로는 저산소성 뇌손상이 가장 많았습니다. 뇌성마비는 팔다리가 뻣뻣한 경직형, 움직임을 시작할 때 의도치 않는 운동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이상운동형, 협응운동이 잘 안되고 다리를 벌리고 뒤뚱거리는 걸음걸이가 특징인 운동실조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연구팀은 뇌성마비에서 경직형이 팔십칠 퍼센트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이상운동형이 오 퍼센트, 운동실조형이 이 퍼센트 정도로 분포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런 특성은 다른 나라의 조사 결과와 다르지 않습니다. 한국에서도 천 명의 출생 중에 두 명 정도, 매년 오백 명 정도의 뇌성마비를 가지고 출생합니다. 그리고 임상 증상은 대부분 경직형입니다. 뇌성마비 아동의 증상이 얼마나 심한지를 평가하는 방법으로는 하지기능 평가에 사용되는 대근육 운동기능 분류 시스템인 지엠에프씨에스와 상지기능 분류 시스템인 엠에이씨에스가 있습니다. 스스로 걸을 수 있는 지엠에프씨에스 레벨 원과 투가 전체 뇌성마비 장애인의 오십 퍼센트 정도이고, 워커를 사용하거나 수동 휠체어를 사용해 이동하는 레벨 쓰리가 십삼 퍼센트, 전동 휠체어를 사용해 이동하는 레벨 포가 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손기능은 도움 없이 대부분의 도구를 사용할 수 있는 엠에이씨에스 레벨 원, 투가 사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손으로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한 레벨 파이브는 이십육 퍼센트 정도입니다. 대개는 지엠에프씨에스 레벨과 엠에이씨에스 레벨이 비슷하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지엠에프씨에스 레벨이 일인 경우에 엠에이씨 레벨이 일인 경우가 많고, 지엠에프씨에스 레벨이 오인 경우 엠에이씨 레벨도 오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뇌성마비는 전신적으로 운동기능에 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중등도는 고루 분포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뇌성마비 장애인의 생애 주기를 신체 운동기능 발달의 단계로 구분해보면 출생 후부터 유아기까지 주요 운동기능에 대한 발달이 이루어집니다. 유아기 말미부터는 관절의 구축과 골격의 변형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청소년기에는 운동기능이 유지되거나 조금 감소하기도 합니다. 한국에서 뇌성마비에 대한 재활치료는 초기에 진단과 더불어 병원에서 집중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아이들은 재활의학과, 정형외과, 신경외과 등에서 진단과 필요한 치료를 받고 물리치료, 작업치료, 심리치료 등 다양한 각도의 재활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후 학교에 들어가면서 아이들에게는 병원보다는 학교와 지역사회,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재활이 필요합니다. 이를 거쳐 청장년기에 운동기능을 유지하기 위한 다양한 신체 활동을 이어나가야 합니다.
아이들의 운동기능 발달에 관한 주요한 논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유아기 뇌성마비 아이들은 대근육 운동기능의 경우 성장과 더불어 점차 좋아집니다. 하지만 칠 세에서 팔 세 정도가 되면 어떠한 치료적 개입이 들어가더라도 더 이상 좋아지지 않고 완만해진다고 합니다. 그뿐 아니라 지엠에프씨에스 레벨 삼, 사, 오의 경우 오히려 감소하는 경향마저 보입니다. 소뇌 기능도 마찬가지로 팔 세 전후로 최대치에 다다릅니다. 따라서 팔 세 전후, 즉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시기부터는 뇌성마비 아동의 운동기능 향상에 대한 목표와 방법이 변화해야 합니다. 병원에서의 치료가 학교와 가정, 지역사회에서의 운동으로 바뀌어야 하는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학령기 뇌성마비 아동을 위한 재활운동과 스포츠에 대한 주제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가 사용할 재활, 운동, 스포츠 이런 용어들의 정의를 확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재활이라는 것은 장애를 줄이고 기능을 최적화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운동은 건강을 위한 모든 신체 활동을 말하는 큰 범주의 용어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포츠는 신체의 능력과 기술을 사용해서 경쟁적으로 하는 활동 또는 경기를 말합니다. 따라서 재활운동, 재활스포츠라고 하면 장애를 줄이는 치료라기보다는 장애인의 기능을 최적화시키는 운동이나 스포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개념을 더 넣는다면 체육입니다. 한국에서는 체육이란 용어를 굉장히 넓게 사용합니다. 체육의 좁은 의미는 학교의 교과목으로 신체 건강을 향상시키기 위해 배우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체육을 어떤 때는 스포츠로도 더 넓게 운동의 개념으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문화체육관광부의 영문 명칭에서는 체육을 스포츠로 번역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제정된 장애인 건강권법 십오 조에 재활운동 및 체육에 대한 규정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규정을 뇌성마비 아동에 적용한다면 뇌성마비 아동이 학교에서 배워야 할 체육 수업으로 생각하는 것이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장애인의 신체활동에 대한 생애 주기에서 장애인은 손상을 입은 시점부터 장애를 최소화시키기 위한 재활치료를 받습니다. 병원에서의 재활치료가 끝나고 가정과 지역사회로 돌아온 장애인이 바로 사회에 복귀하는 것은, 또 바로 생활체육을 시작하는 것은 힘듭니다.
일정 기간의 재활체육을 거치며 재활에 있어 병원에서의 수동적인 자세를 일상에서의 긍정적인 자세로 바꿔줘야 합니다. 재활체육은 물리치료에서 제공하는 장애 유형별 신체 기능 향상을 위한 운동뿐만 아니라 운동에 대한 동기를 다시 만들어주는 프로그램, 운동을 통해 좋은 사회 경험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포함해야 합니다. 저희 연구진은 오 년 전부터 운동과 통합의학에 대한 임상연구를 같이 해오다 이천십구 년도부터 뇌성마비 장애아동을 위한 재활체육을 개발하고 보급하는 임상연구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보행에 관한 운동보다는 상지와 상체에 관한 운동에 집중했습니다. 먼저 이천십구 년 임상연구에서는 가정에 설치할 수 있는 크기의 장애인 전용 다목적 운동 장비를 만들고 이를 활용한 뇌성마비에 맞는 운동법을 개발해서 임상시험을 시행했습니다. 주 일 회 팔 주간의 운동 프로그램을 제작하였고 물리치료사가 집으로 방문해서 운동을 가르쳐주고 집에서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가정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었습니다. 또 운동에 대한 동기를 만들어주기 위해 스포츠 종목을 체험하는 프로그램도 넣었습니다. 팔 주간의 재활체육 프로그램을 시행한 후 몸통 조절 능력 평가와 소아 팔 뻗기 평가에서 통기적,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기능이 향상되었습니다. 또 삶의 질 평가 중 정서, 자아인지, 자율성 등의 항목이 개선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목표로 한 운동에 대한 능동성은 크게 향상되지 않았습니다. 아이들 보호자분들의 평가는 선생님 오셨을 때만 운동을 하지 평소에는 안 해요. 아이가 재미없어 안 하려고 해요. 라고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재활운동에 대한 임상연구가 저희뿐만 아니라 꽤 많이 시행되었고 저희 연구 결과와 비슷하게 신체 기능은 좋아졌지만 지속적인 효과를 거두지 못하는 연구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때 저희 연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이 연구로 저희가 개발한 장비를 활용한 운동 프로그램도 효과가 있었음을 확인하였고 뇌성마비와 척수장애인에 대한 운동 동작 오십여 종을 개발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해 공개했습니다. 지금은 이 운동들을 활용해서 협응운동, 근력운동, 지구력운동 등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운동이 뇌성마비 아동의 신체 기능을 향상시킨다는 것은 확인하였고 그 다음으로 아이들이 스스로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효과적인 운동 전달 방법에 대한 연구가 필요했습니다.
어떻게 구성하면 재미있게 운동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고 재활운동에 gamification을 적용했습니다. 다음 연구에서는 참가자 사십 명을 다섯 개 팀으로 나누고 재활운동 중 다섯 가지를 선정해서 정해진 시간에 많은 횟수를 한 팀과 선수에게 상을 줬습니다. 코비드 나인틴의 사회적 거리두기 상황이었기에 집에서 운동할 수 있도록 줌으로 재활운동 동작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방역 지침상 모일 수 있는 시기에는 모여서 경기를 하고 모이지 못하는 시기에는 온라인 수업으로 집에서 운동을 하며 각 팀의 각 선수의 실력을 키웠습니다. 온라인 수업, 팀 경기라는 방식이기 때문에 참여자 중 운동 동작을 정확하게 하는 아이가 많지는 않았지만 연구 결과는 여전히 다양한 상체 운동 기능이 향상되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운동 동작이 정확하지는 않았지만 아이들의 능동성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주 일 회 배정된 온라인 줌 수업 이외에도 스스로 주 삼 회에서 사 회 집에서 운동을 했으며 보호자들은 아이들의 운동에 임하는 자세, 아이들의 적극성이 좋아졌다고 답했습니다. 작년에 이 임상 연구를 통해 두 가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게임 형식으로 재활운동을 진행하니 아이들의 운동에 대한 태도를 좀 더 적극적으로 바꿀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물리치료에서 치료사의 역할이 줄어드는 자리에 게임이 그 역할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간단한 동작을 인식해 운동 횟수를 측정하는 앱을 만들어 아이들의 운동에 적용해 보았습니다. 아이들은 화면에 집중하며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운동을 합니다. 두 번째, 많은 의료인들이 뇌성마비 아동의 비대면 운동 지도에 대해 부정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온라인으로 운동 수업을 진행하였는데 아이들의 참여나 집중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올해는 뇌성마비 아동을 위한 십육 주 온라인 재활체육 수업을 열었습니다. 서울과 경기, 부산과 경남 지역에서 백오십칠 명의 장애아동을 줌으로 연결해서 사십 분간 운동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운동 수업은 매일 다섯 시와 일곱 시 두 차례 진행했습니다. 십육 주 운동 수업은 칠월 이십삼일 끝났고 결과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줌을 통한 온라인 수업 외에도 오프라인으로 모여 하는 재활운동 경기도 진행했습니다. 다섯 가지 재활운동 동작을 인식해 운동 횟수를 측정하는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했습니다. 오프라인 재활운동은, 재활 경기는 서울, 수원, 부산의 운동센터와 협력해서 열 차례 진행했습니다. 재활운동 경기는 삼 분간 재활운동 동작을 열 세트를 수행하는 것으로 운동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참여한 아이들은 매번 땀에 흠뻑 젖어 집에 갔지만 대부분 팀 선수로서 자기의 할당량을 모두 채웠습니다. 올 상반기에 저희 연구팀 자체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성과를 얻었다고 생각하고 이에 대한 연구 결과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참여자 수를 더 늘려 빅데이터를 구축하려고 합니다. 보시는 영상과 같이 같은 동작을 하더라도 장애 유형마다 동작의 특징이 모두 다릅니다. 저희가 수집한 영상에 자세 분석 알고리즘을 개발해서 장애 유형을 구분하고 적절한 운동을 추천하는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 하반기에는 온라인 재활체육을 학교 수업 시간에 맞춰 시범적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전국의 학교에서 적절한 체육 수업을 받지 못하는 장애 아동에게 온라인으로 장애 유형별 맞춤형 체육 수업을 제공해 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코비드 나인틴 방역 상황으로 이미 학교도 학생도 온라인 수업에 상당히 적응되어 있습니다. 장애 학생을 위한 온라인 체육 수업도 효과적으로 진행되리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자면 저희는 최근 삼 년 동안 뇌성마비 아동의 재활체육에 대한 임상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재활체육은 장애 아동의 신체 기능 향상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평생 동안 스스로 운동을 하며 건강을 지키고자 하는 자세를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때문에 재활운동을 재미있게 전달하는 방법이 중요하고 저희는 간단하게나마 팀 경기를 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 재활운동을 아이들에게 적용하였는데 아이들의 능동성을 향상시킬 수 있음을 어, 확인했습니다. 비장애인 쪽에는 이미 다양한 운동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이들 어플리케이션의 다양한 gamification을 장애인용으로 변형하면 더욱 다양한 재활운동 컨텐츠를 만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또 아직 논문으로 발표하지는 못했지만 비대면 체육 수업으로도 재활체육은 충분히 신체 기능 향상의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장애인을 위한 프로그램이 현재는 대부분 대면 프로그램입니다. 정부의 지원도 대면 프로그램에만 연결되어 있습니다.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 상황에서 장애인의 건강이 상당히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비대면 온라인 운동 프로그램도 장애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연구를 통해 보여드렸습니다. 장애인을 위한 비대면 운동 프로그램에 정부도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비대면과 빅데이터 등 사회적 변화는 코로나로 빨라졌지 코로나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코로나가 종식된 후에도 비대면, 온라인은 지속되고 더욱 발전할 것입니다. 장애인의 재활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이동권이 취약한 장애인에게 비대면 재활체육은 앞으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저희와 같이 하는 연구팀입니다. 운동 프로그램 개발에는 고려대 체육교육과 김매희 교수와 재활의학과 김보련 교수, 가천대 물리치료학과 조희영 교수, 차의과학대학 함석찬 교수가 같이 합니다. 빅데이터, 인공지능, 앱 개발에는 광운대학교 이상민 교수와 박규동 교수, 성신여대 김영훈 교수가 함께 해주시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는 다양한 민간단체와 정부기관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의 대부분은 행복나눔재단의 연구 지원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또 재활체육 프로그램 보급은 상상인 그룹에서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 연구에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과 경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